한파, 한파, 한파! 올해도 너무 추운데 핫팩은 너무 빨리 식고 전기제품은 휴대를 못하고 뭔가 신박한 게 없을까? 그런 거 있잖아. 뜨거운 물만 부으면 따뜻해지고 전기선 없이 휴대성도 좋아서 밖에 가지고 다니기도 좋고 또 끈으로 묶어서 집안일 할 때도 편하고 소파에서 뒹굴거릴 땐 배 전체를 따뜻하니 데워줄 수 있는 그런 신선한 아이템. 그리고 아주 질기고 튼튼해서 차가 밟고 지나가도 안 터지고 뜨거운 열에도 녹지 않고 아주 팔팔 끓는 물에도 멀쩡했으면 좋겠어. 보온이 엄청 잘 돼서 컵라면도 먹을 수 있고 찜질도 할 수 있게 뜨끈뜨끈해서 무릎 찜질도 하고 어깨 찜질, 손목 찜질이랑 허리까지 가리지 않고 찜질을 할 수 있는 곳엔 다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. 제일 중요한 건 인체에 무해해서 아가들도 쓸 수 있어야 한다는 거야. 그러려면 인증서가 있어야겠지? 이 정도 제품이면 어때? 올 겨울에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지 않아? 세상 모든 따뜻함을 담다 ONATI 온수난로.